안녕하세요. 그로우매트입니다. 오늘은요, 고객이 브랜드의 일부가 되는 순간 그걸 어떻게 만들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볼게요. 이제 막 입소문도 탔고 retention도 어느 정도 잡혔어요. 그런데 그 다음 단계는 뭐냐고요? 바로 고객끼리 연결되게 만드는 것, 즉 브랜드 커뮤니티를 만드는 단계입니다. 혹시 글로시에라는 뷰티 브랜드 아세요? 미국에서 에스엔에스 입소문으로 성장한 직접 소통형 뷰티 브랜드예요. 근데 이 브랜드는 광고보다 더 강력한 무기가 하나 있었어요. 바로 고객 커뮤니티. 고객들이 나 이 립밤 썼는데 진짜 자연스러움 끝판왕임. 이런 걸 그냥 자발적으로 서로한테 얘기해요. 심지어 글로시에는 자기 제품을 산 고객들이 브랜드 에스엔에스에 자주 출연해요. 리뷰가 아니라 그냥 팬이 주인공인 콘텐츠가 되어버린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브랜드가 더 이상 혼자 말하지 않는 구조가 만들어진 거예요. 혼자 떠드는 브랜드는요, 피로도가 높아요. 언제나 본인이 컨텐츠 만들고 말 걸고 이끌어야 하거든요. 근데 커뮤니티가 생기면 고객이 서로 말하고 서로 콘텐츠 만들고 심지어 브랜드를 자기 일처럼 챙겨줘요. 이 단계에 도달하면 브랜드는 콘텐츠가 아니라 문화가 됩니다. 레고는 장난감만 파는 브랜드가 아니에요. 레고 팬들이 직접 제품 아이디어를 올리고 다른 팬들이 투표해서 진짜로 제품이 만들어지기도 해요. 즉, 고객이 브랜드를 함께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 제품을 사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든 브랜드를 지지하는 느낌이 돼요. 그 브랜드는 이제 내 브랜드인 거죠. 브랜드 커뮤니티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딱 세 가지 설계부터 시작해보세요. 연결 질문을 던지세요. 브랜드가 우리 제품 어땠어요? 가 아니라 여러분은 이걸 어떻게 쓰고 계세요? 라고 묻는 순간 서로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팬을 콘텐츠의 주인공으로 만드세요. 직접 만든 리뷰, 후기, 피드백을 브랜드 채널의 메인 콘텐츠로 올려보세요. 팬들은 그 순간 브랜드의 일부가 됩니다. 말하게 하고 만나게 하세요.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고객들이 서로 공통된 경험을 나누는 자리를 가볍게라도 만들어보세요. 댓글로 대화하게 만들거나 해시태그 캠페인을 열거나 단골 고객 초청 톡방 하나만 열어도 그게 커뮤니티의 시작입니다. 커뮤니티는 브랜드의 자산이고 팬은 단순한 고객이 아닙니다. 함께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다음 시간엔 이렇게 만들어진 팬 커뮤니티를 실제 수익과 브랜드 가치로 연결하는 방법, 즉 브랜드의 비즈니스 전환 포인트를 이야기해 볼게요. 그로우매트였습니다. 고객은 듣는 사람에서 같이 말하는 사람이 되어야 브랜드는 오래갑니다.